안녕하세요. 저는 기상센터의 정유강 캐스터입니다. 오늘은 사궁의 지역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. 사궁에는 막대마을, 계단마을, 구부러진 마을, 다이아몬드 마을, 모자마을 총 5곳의 마을이 있는데요. 각 지역이 서로 붙어있지만 날씨는 매우 다른 모습입니다. 우선 막대, 계단, 구부러진 마을은 현재 아주 날씨가 좋은 상태입니다. 바람도 선선하고 햇살도 따뜻해서 외출하기도 좋고 바둑 두기도 참 좋은 날씨입니다.
네, 저는 지금 다이아몬드 마을에 나와 있는 이나윤 캐스터입니다. 다이아몬드 마을, 안타깝게도 이곳 상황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. 뒤늦게 비가 내려 마을 일부분이 물에 잠겼는데요. 농사를 짓는 분들의 피해가 커서 당분간 상추, 양파 등 채소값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모자마을, 이곳에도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. 다행히 초반에 모자마을 지역 주민들의 빠른 대처로 농작물 대부분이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궂은 날씨로 인해 위험했던 지역 경제가 다시 살아나서 하루빨리 바둑 두기 좋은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나윤 캐스터였습니다.